네, 목소리 나오라고 녹음하고 오라고 한 그년들 저주한다 씨. <laughs> 그냥 그때 당시에 나, 저때 당시에 나 연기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하하. 엘보랑 제빈 진짜 그 개새끼들. 아이 이년들. 일단 자막에서 흘러나왔던 것 같이 이클립스를 처음 써봅니다. 그리고 지금 19층, 혼자서 19층 와서 초보 치고는 많이 온 거야. 어?
가까지마 씨발아.
꺼져. <laughs> 크리스틴이 붙잡았지만 매정하게 차버렸습니다. 오, 댄디. 잠깐만, 색깔 왜 이래? 저 색깔 왜 이래? 이렇게 했나? <laughs> 거하게 하셨네. 나도. <laughs> 응, 뻥이고. 꺼져. 붕대 안 줄 거면 꺼져. 우린 역시 친구가 친구이지를. <clears throat> 자, 혼자서 10층 드디어 도달했다. 문이 열립니다. 오, 자, 셸리? 이제 11층에서 <laughs> 나왔었는데. 근데 어차피 연구만 하고 뒤질 거니까 <laughs> 계속 달려봅시다. 호박 쳐먹고. 솔직히 할 말 없으니까 <laughs> 그냥 막말할게요. 이제 나중에 <clears throat> 그 자켓 하나 만들 생각인데, 그 납치범 그 새끼 아니고 <laughs> 뭐라 말해야 되냐, 암튼 있어요. <laughs> 그때는 그때는 스프렁키 자켓이었고 이젠 데노 자켓 만들 건데 아이디어가 생각 안 나서 그냥 대충대충 만들 거거든요. 일단 구르디 인사해주고 초콜릿 상자 안 주고 <laughs> 계속 뺑글뺑글 돌고. 자, 기계 일단 하고 자켓 만들 건데 Twisted 버전도 같이 만들 거라. 개사기로 만들었어 진짜. 현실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걸로 만들었어. 뼈다구 새끼. 아 씨발. <laughs> 그래서 자켓 하나 만들 건데, 아니 나 왜 자꾸 말을 반복하고 있냐. 아무튼 자켓 만들 거라고요. 그런 줄 아세요. <laughs>
모두가 나를 잊었나?
얼씨구? 응 맞아, 모두가 널 잊었어. <laughs> 네가 하도 안 나오니까 잊었다 임마. 제발 좀 나와. 나와 좀.
너는 네가 운이 좋던가 왜 나한테 지랄이야.
자, 오, 용가리. 이리와. 아, 그렇지.
자, 잠깐만, 스태미너. 어디, 오예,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휴? 뭐, 나 어디 가냐? <laughs> 뭐야, 누구세요? 아이씨, 저 뼈다구 새끼. 아이씨, 아이씨. <laughs> 에, 아, 자, 스태미나, 잠깐만. 아이씨, 용가리 새끼, 아, 스태미나 10. 잠깐만. 아, 나 잠깐만. 10, 10. 아, 잠깐만. <coughs> Oh, shit, the fuck. 이제 곧 구르디 나올 건데. 아, 나 스태미나가 이 모양이라 도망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저 씨발
근데 어차피 여기서 뒤질 거라. 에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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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베. 빨리 깨어나, 빨리. 빨리 깨어나, 지렁이 새끼. <laughs> 어쩔? 자, 들어와라. 얘 속도가 페블이랑 동급이라. <laughs> 왜 여기서 튀어나와, 저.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줘. 지금 스태미나 씨발. 잠깐만. 이씨, 조상. 달려! 저, 씨발, 나 어디 가? 에이, 씨. 조졌네, 이거. 어차피 죽을 거긴 한데. 아, 뭔가 아쉽단 말이지. 뭔가 죽기가 싫어졌어. <laughs> 일단 기계 하나라도 해야지. 기계 하나라도 하자. 제발. 기계 하나라도 하자.
어딜 더 병신아.
아, 씨발. <laughs> 아, 넌 또 뭐야?
내가 루이지 그럼 누구겠냐 이 새끼야.
아, 풍선 대가리? 따따따따따따. 따따. Oh, shit the fuck. 아우, 스태미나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아이씨, 구르디 캡슐 어딨어? 설마 그거 하나밖에 없어? 잠깐, 내가 구르디 캡슐 하나만 먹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일단 기계 하나라도 제발 하자. 제발. 기계 하나만. 기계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오, 이제 풍선 오지마. 그치, 오지마. 아, 씨, 뭐야. 어? 뭐야, 아무도 없는데?
뭐야?
응?
씨발 어디 갔다.
<laughs> 뭐야, 저 호박 대가리. 네. 감지 범위가 높네요, 얘. 처음 알았, 아씨, 쉘리. 용가리 새끼 저거.
아, 여기서 뭔가 죽기 싫단 말이지. 기계 하나라도 하고 뒤지고 싶은데. 에이, 에이씨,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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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씨발. 으차, 그렇지. 이게 또 은신이 이성이라서. 아, 자, 개새, 아, 자, 어디, 누구야, 누구야. 예, 씨, 아이씨, 아이씨, 뼈다귀 새끼. 아이씨, 아이씨, 아, 자, 씨, 분열됐어, 저거. 아, 잠깐만, 씨, 아이씨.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스태미나 10, 스태미나 10, 스태미나 10. 스태미나를 씨 너무 낭비하는 것 같아. 일단은 루이 저기 있고, 구로디 어딨지? 구로디 어디지? 야, 설마 저거 구로디야? <laughs> 오메 씨발, 오메 제대로 복수안 되지? 네, 아주 뼈다귀 꺼져. 오오오오오, 아, 자, 스태미나. 예, 언제 저기까지 쫓았어, 저거 스태미나. 미친놈아. 아, 잠깐, 미친놈아. 아, 미친놈아. 아, 저 호박대가리 새끼.
호박대가리라고
아, 저 개새끼. 오랜만에 보는데 인사도 안 하고 쳐 때리려고 하고. <laughs> 인성 문제가, 아, 씨발. 아, 좆되는데 여기. 아, 지금 씨발. 영가 얼마나 차는지 한번 볼까? 씨발! 개새끼들 다 뒤져 그냥. 씨.